전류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봅니다. 먼저 전류는 직류 전류가 있고 교류 전류가 있는데, 직류 전류는 I는 일정 시간 동안에 흘러간 전기의 양을 나타내죠. 교류 전류인 경우에는 보통 소문자로 표시하고요. 이게 일정하지가 않고 변하죠. 시간 변화량에 따른 전류의 변화량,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그리면은 이렇게 되죠. 직류인 경우에는 이렇게 XY축을 두고 봤을 때 전류가 일정하게 가죠. 일정하게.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여기가 그래서 5A다 그러면 5A로 계속 가는 거죠. 근데 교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교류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래프를 봤을 때 시간이 변함에 따라 이쪽이 이제 시간이라고 봐야죠. 이쪽이 시간이라고 보고 이쪽이 이제 방향이 전류 I라고 보면은 어떻게 돼요? 0인 지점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전류가 많아졌다가 발전기 돌아가면서 이제 많아지죠. 많아졌다가 줄어들었다가 올라갔다 이러죠. 그죠? 정류자 편에서 이제 시작했다가 끝나는 지점으로 가면서, 그죠? 자속의 크기가 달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생기죠. 그래서 교류 전류는 dt분의 dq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한번 이렇게 반주기는 파이가 되고 한 주기는 2파이가 되죠. 호도법으로. 그래서 이게 사인 파형을 그립니다. 이렇게 생긴 걸 사인 파형이라 그래요. 사인 파형인데 이걸 다른 말로 정현파라 그럽니다. 정현파. 정현파로 그려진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를 사인 파형으로 그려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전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직류전류, 교류전류.